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하늘 곧 주님께서 계신 곳으로부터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과 불을 소나기처럼 퍼부으셨다. 주님께서는 그 두 성과 성 안에 사는 모든 사람과 넓은 들과 땅에 심은 채소를 다 엎어 멸하셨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 다음날 아침에 아브라함이 일찍 일어나서 주님을 모시고 서 있던 그곳에 이르러서 소돔과 고모라와 넓은 들이 있는 땅을 내려다보니 거기에는 솟아오르는 연기가 마치 옹기 가마에서 나는 연기와 같았다. 하나님은 들에 있는 성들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기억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롯이 살던 그 성들을 재앙으로 뒤덮으실 때에 롯을 그 재앙에서 건져주신 것이다. 롯은 소알에 사는 것이 두려워서 <coughs> 두 딸을 데리고 소알을 떠나 산으로 들어가서 숨어서 살았다. 롯은 두 딸들과 함께 같은 굴에서 살았다. 하루는 큰딸이 작은 딸에게 말하였다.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아무리 보아도 이 땅에는 세상 풍속대로 우리가 결혼할 남자가 없다. 그러니 우리가 아버지께 술을 대접하여 취하시게 한 뒤에 아버지 자리에 들어가서 아버지에게서 씨를 받도록 하자. 그날 밤에 두 딸은 아버지에게 술을 대접하여 취하게 한 뒤에 큰딸이 아버지 자리에 들어가서 누웠다. 그러나 아버지는 큰딸이 와서 누웠다가 일어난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였다. 이튿날 큰딸이 작은 딸에게 말하였다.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함께 누웠다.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께 술을 대접하여 취하시게 하자. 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아버지 자리에 들어가서 아버지에게서 씨를 받아라. 그래서 그날 밤에도 두 딸은 아버지에게 술을 대접하여 취하게 하였고 이번에는 작은 딸이 아버지 자리에 들어가 누웠다. 그러나 이번에도 그는 작은 딸이 와서 누웠다가 일어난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였다. 롯의 두 딸이 드디어 아버지의 아이를 가지게 되었다. 큰 딸은 아들을 낳고 아기 이름을 모압이라고 하였으니 그가 바로 오늘날 모압 사람의 조상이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고 아기 이름을 벤암미라고 하였으니 그가 바로 오늘날 암몬 사람의 조상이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은총, 깨달음과 깨뜨림의 역사를 경험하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의 마지막, 그리고 그 이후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마음이 좀 착잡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비를 베풀어서 롯의 가족들을 성 밖으로 끄집어내 주셨죠. 그런 구원의 은혜, 특별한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근데 정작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소돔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은 구원을 받았지만 마음을 소돔에서 끊어내지 못한 결과 얼마나 처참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의 영성이 몸만 빠져나온 구원에 머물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뒤를 돌아보는 마음, 미련의 대가에 대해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유황과 불을 비처럼 퍼붓기 시작하였습니다. 엄청난 심판의 재앙이죠. 천사는 분명 경고했습니다. 절대로 그 성을 나와서 떠날 때에 뒤를 돌아보지 말라. 하지만 롯의 아내는 그 금기를 깨고 뒤를 돌아봅니다. 그 순간 그녀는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롯의 아내가 단순히 고개를 돌린 것, 그것이 문제였을까요? 아니죠. 그녀는 소돔에 두고 온 화려한 옷이나 보석, 그리고 그곳에서 누렸던 쾌락과 안락함을 포기하지 못했던 겁니다. 차마 버리지 못했던 그 미련이 그의 걸음을 멈추게 만들고 그를 뒤돌아보게 하였습니다. 몸은 심판의 현장을 벗어나고 있지만 그녀의 마음과 소망은 여전히 불타는 소돔에 묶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을 완전히 끊어내지 못한 채에 머뭇거리고 멈추어서고 뒤를 돌아본다면 영적으로 굳어버린 소금 기둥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뒤를 돌아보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미련을 가지고 뒤를 돌아보는 그 소돔은 무엇입니까? 아직도 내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나의 발목을 붙잡고 나를 멈추게 만들고 나를 뒤돌아보게 만드는 그 소돔을 과감하게 끊어낼 수 있는 결단과 용기가 생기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 보시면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쟁기가 주어졌습니다. 쟁기는 밭을 가는 도, 도구잖아요. 밭을 가는 사람이 앞을 보고 목표를 정해서 반듯하게 나가야 됩니다. 근데 자꾸만 멈춰서 뒤를 돌아본다면 바르게 밭을 갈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뒤돌아온 그 삶의 미련을 두지 마시고 앞으로 정진해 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 하나님께서 저희와 여러분에게 주신 삶의 쟁기, 사역의 쟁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쟁기를 붙들고 있습니까? 그 쟁기질을 잘 할 수 있도록 앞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적용 질문을 드려봅니다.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내 마음이 자꾸만 뒤를 돌아보는 소돔의 미련이 없는가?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성공과 물질, 쾌락에 마음을 빼앗겨 자꾸만 멈추어서고 뒤를 돌아보고는 있지 않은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뒤돌아보게 만드는 그 소돔은 무엇입니까? 거기에 미련을 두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앞으로 나아가길 축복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시면 구원은 하나님께 있지만 눈길은 어디를 향하는가라는 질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그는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서서 소돔을 바라봅니다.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처럼 솟아오르는 것을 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을 그 멸망에서 건져내셨다라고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소돔을 보았고요. 롯의 아내도 소돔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시선이 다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을 중보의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집착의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저와 여러분, 세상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십니까? 집착의 눈으로 보면 늘 부족하고 또 불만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부러움이 가득하죠. 집착의 대상으로 세상을 보지 마시고 중보의 세상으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수많은 영혼들이 그 물질에 눈이 가리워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죄악의, 죄악의 길로, 심판의 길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중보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아, 무언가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똑같은 고난과 심판의 현장을 보더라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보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눈이 세상의 멸망에 가는 그 화려함에 머물러 있는지 아니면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 머물고 있는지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영혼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말씀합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여러분, 땅 아래에 있는 것 찾느라고 너무 헤매고 다니면 안 되겠습니다. 위를 바라보십시오. 위의 것을 소망하고 위의 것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적용 질문을 드려봅니다. 나는 세상을 탐닉의 눈으로 보는가, 중보의 눈으로 보는가. 세상의 유행과 소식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가 그것을 소유하고 갖고 싶은 욕심인지, 아니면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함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시대를 하나님의 마음과 시각으로 바라보며 중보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보시면 소돔의 가치관이 낳은 또 다른 비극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롯과 두 딸은 소돔을 벗어나서 급하게 산속 동굴로 숨어듭니다. 그 여기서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죠. 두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동침하여 대를 잇기로 모의합니다. 결과적으로 그 두 딸은 각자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누구입니까? 모압과 암몬이라는 대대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방민족의 조상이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 비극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롯의 딸들은 소돔에서 자라며 소돔의 타락한 성윤리와 가치관을 그대로 흡수했습니다. 세상 관습을 따라 살겠다라고 말하는 그녀들의 말에서 우리는 그 소돔의 가치관이 그들에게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소돔은 불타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녀들의 영혼 속에 내면의 소돔이 여전히 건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장소만 옮긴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세속적인 가치관을 말씀으로 지워내지 않으면 우리는 거룩한 곳에서도 소돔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 소돔의 가치관에 물들지 않도록 우리가 성경적 가치관을 잘 가르쳐야 되겠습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님을 믿지만 여전히 세상 관습을 따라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양식을 따라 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삶의 방향을 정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찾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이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분별력이 없으면 세상 사람들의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이 시대에 본을 받게 되는 겁니다. 누구를, 누구를 본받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삶과 신앙의 모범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본을 받고 다음 세대 자녀들이 분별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이런 복이 있기를 원하고요. 우리 공동체에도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을 드려봅니다. 내 안에 여전히 살아있는 소돔의 습관은 무엇인가? 나는 소돔을 떠났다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내 마음에 소돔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생각을, 나의 가치관을, 나의 삶의 방식과 나의 삶의 흐름을 어, 인도하는, 그리고 영향을 주는 세상적 소돔이 없는지 잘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적인 방법이나 인간적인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소돔의 습관을 버리십시다. 소돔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 승리하시고요. 주님의 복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뒤를 돌아보지 않는 단호함을 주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구원받은 자로서 과거의 죄악된 습관이나 세상의 헛된 영광에 마음을 두지 않겠습니다. 롯의 아내처럼 미련 때문에 소금, 소금 기둥이 되는 인생이 아니라 앞서가신 나의 인생과 삶의 푯대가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정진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내면의 가치관을 새롭게 하소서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환경이 변했다고 사람이 변하는 것이 아님을 봅니다. 동굴 속에서도 소돔의 죄악을 재현했던 딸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깊이 뿌리 박힌 인간적인 세상적인 가치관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세대를 넘어 거룩함을 전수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롯의 딸들이 소돔의 악영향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이 세상의 문화에 잠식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 목장 공동체, 우리 가정이 다음 세대에게 세상의 성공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한 유산을 물려주는 진정한 믿음의 터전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아울러서 대만 단기 선교를 진행하고 있는 저와 저 아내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되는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많은 도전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볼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 제목을 간절히 기도하시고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 올려드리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